오늘은 10월 14일. 현재 시간은 제가 모르겠어요. 아, 파일 저장 시간을 보면 되려나? 아무튼 지금 한 9시쯤 됐나? 넘었나? 태양은 지금 여기 떠 있네요. 여기 508동 아닌가? 505동 위에 여기쯤 요 까만 요 툭 튀어 올라온데 그거 약간 앞에 왼쪽에 있네요. 근데 이게 지금 캠, 여기 저 비행기 날라간다. 안 쏘고 가네. 아주 저공으로. 안 쏠 때는 이렇게 낮게 가요. 이 대한항공인 것 같다. 아, 대한항공은 안 쏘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쭉 관찰을 해보면 얘네는 안 쏘더라고. 대한항공은 안 쏘고 이렇게 낮게 날아가더라고요. 아시아나는 쏘는데 대한항공은 안 쏘더라고요. 그리고 항상 이렇게 낮게 날아가 보이는데, 잘 보이는 대로. 그러니까 글쎄, 대한항공만 뭐 이 상부의 지시를 어기고 안 쏠 리는 없고, 그러면 대한항공이 살아남지 못하고. 와, 캠이 심하니까 이게 초점을 잡아도 명료하게 보이질 않네요. 대한항공만 그럴 수는 없는 거고. 어? 없어졌어. 눈으로도 안 보이네. 없어졌어요. 야, 며칠 전부터 이렇게 비행기가 갑자기 없어지고 막 이러네. 희한하네. 뭐 캠구름 뒤로 숨었던가 하겠지요. 아무튼 며칠 전부터 그래요. 지금 계속 비행기가 날아가다가 없어져 자꾸. 지금 캠 구름이 완전히 심해요. 하늘이 보이질 않아요. 하늘색이 전혀 안 보이죠. 사방천지가 다 그래요. 사방천지가 동서남북 다, 내 머리 위도 마찬가지고. 이게 캠이 지금 상당히 두꺼워요. 이 캠 이불인데 캠 이불을 아주 그냥 몇 겹으로 막 뿌려놔갖고 이쯤이라도 이게 보이질 않을 거예요. 태양의 형체가.
태양광이 아예 뚫고 들어오질 못하니까 지금. 그러니까 오늘도 흑점은 뭐 물 건너간 거죠, 흑점 촬영은. 근데 이제 앞으로는 계속 이럴 거예요. 왜냐면은 그 며칠 동안 그나마 조금 이 롱캠도 안 쏘고 숏캠만 좀 뿌려놓고 그랬었잖아요. 숏캠 안개는 막 심했고 캠 이슬이 막 장난 아니었지만은 어쨌든 하늘에 이 구름은 없었단 말이에요. 물론 이제 미세한 분자들은 많았지만은, 그래서 그게 이제 가을이 되면 얘들이 그래요. 이 뭐 가을은 뭐 천고마비의 계절이다 뭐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, 뭐 가을 하늘은 파랗다 뭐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계속 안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가을이나 이 계절이 바뀔 때는 이제 안 뿌리는 날들이 있어요. 롱캠 같은 걸, 롱캠이나 대포캠을 안 뿌리는 날들이 한 일주일 정도, 짧게는 3일, 뭐 길게는 한 열흘 정도까지도 이제 안 뿌리는 경우가 있긴 한데, 어제부터 이제 이렇게 또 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롱캠하고. 그래서 이제는 아마 태양의 흑점을 관측하는 건 거의 이제 하늘의 별 따기가 될 거예요. 그래도 이제 해가 나올 때 잠깐 잠깐 해가 나오면 마침 그때 내가 집에 있으면 한번 시도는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글렀다는 거. 롯데도 뭐 잘 보이네. 롯데도 잘 보여. 이 정도면 잘 보이는 거죠. 이 정도면 훌륭하지. 아무튼 여기까지.